스토킹 범죄를 중단할 것을 명한다. 뭐 반경 100m 이내에 오지 마라. 문자나 카톡 이런 거 보내지 마라 라고 이렇게 결정이 나오는데, 이제는 이 잠정조치에 더해서 가해자한테 위치 추적 전자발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자유롭게 하변 하진규 변호사입니다. 우리 매니저님은 뭐 스토킹 당해본 적 있으세요?
제가 살면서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직 없어요. <laughs> 대리님은 있으세요?
아니요, 저도 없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제가 있습니다. 스토킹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저희 집 앞에 도시락을 꼭 이렇게 두고 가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도시락을 두고 갔는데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도시락을 두고 가셔. 왜 웃으세요? <laughs> 내가 나중에는 먹지 않고 제 동생이 막 먹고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으로 치면은 그런 행위도 스토킹에 해당하죠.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최근에 또 개정이 돼가지고 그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는데, 1번은 반의사불벌죄 조항이 삭제됐습니다. 반의사불벌죄라면은 쉽게 말하면 내가 고소했는데 국가가 처벌하기 직전에 내가 아 그냥 내가 봐줄게 처벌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국가가 스탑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반의사불벌죄라고 하고, 예를 들어 넓게 보면 뭐 친고죄까지 포함해서 모욕죄, 명예훼손죄, 폭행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스토킹 처벌법이 반의사불벌죄였기 때문에 그래 내가 그래 봐줄게 이제 그만해 라고 하면 이 사람의 모든 처벌 절차가 중단되고 바로 끝났어요. 그 과정에서 또 합의도 해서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었죠. 근데 하지만 이제는 하도 그 합의를 해달라고 쫓아다니고 괴롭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반의사불벌죄 조항을 폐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합의를 해도 처벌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게 처벌 의사를 피해자한테 어느 정도 맡기는 것도 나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반의사불벌죄가 폐지가 돼서 이제는 합의를 해도 처벌을 되기 때문에 더 중하게 된 것이죠.
그럼 제가 스토킹을 당했는데 합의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토킹을 당한 경우에는 이제 뭐 변호인이 있으신 경우 변호사 통해서 합의금 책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당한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짧게 몇 번 당한 경우에는 한 200, 아니라면 보통 500에서 1000 사이에 많이 합의하거든요. 그래서 그 금액으로 이제 변호인이랑 상의를 하시고, 어쨌든 합의금의 금액은 500에서 1000 사이가 적당할 것으로 보인다. 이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번으로는 다양하게 이제까지 상대를 스토킹하는 방법들이 있었는데 기존의 스토킹 처벌법에서 규정하기 힘든 것들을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상대방의 개인정보, 개인 위치정보 등을 제3자에게 제공, 배포, 게시하는 것, 이것도 스토킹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 어떤 A라는 여자를 좋아하는 경우에 A는 어디 살아요? 어디 압구정동에 살아요? 이 키가 175예요? 뭐 엄청 예뻐요? 이런 걸 어디다 퍼뜨리고 다니는 것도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상대방의 신분에 관한 정보를 이용해서 상대방인 것처럼 가장하는 행위도 스토킹 행위 유형으로 추가됐다. 이건 뭐냐면 내가 이제 A를 스토킹한다 치면 저는 A라고 합니다. 중고 물품 제가 이거 100만 원짜리인데 10만 원에 팔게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라고 이렇게 A인 것처럼 올려요. 그럼 A한테 연락이 모르는 사람들한테서 엄청 오겠죠. 그런 걸로 이제 상대를 괴롭히는 거, 이런 것들을 처벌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까지는 법에 약간 사각지대였는데 이제 가능하게 됐고, 또 이제 접근금지 조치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저희가 사건에서 이제 받은 내용인데, 저희가 이제 스토킹으로 고소를 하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접근을 하지 말아달라고 검사님한테 청구를 하면 검사님이 청구를 해서 판사님이 이제 이런 결정을 내립니다. 이런 결정을 내리면은 스토킹 행위자는 피해자 누구누구에게 스토킹 범죄를 중단할 것을 명한다. 뭐 반경 100m 이내에 오지 마라. 문자나 카톡 이런 거 보내지 마라 라고 이렇게 결정이 나오는데, 이제는 이 잠정 조치에 더해서 가해자한테 위치 추적 전자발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 살인, 강도, 그 다음에 아동에 대한 유괴, 그 다음에 강간 이런 거에 대해만 됐었는데, 이제 전자발찌를 스토킹 행위자, 그것도 판결이 나오기 전에 달아버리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스토킹해서 신고하고 뭐 한 달 안에 저 사람 전자발찌를 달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게 판결까지 확정되고 이래야 달 수 있었던 거를. 굉장히 강력한 조치죠. 그리고 이런 긴급응급조치를 위반할 때는 옛날에는 과태료 1,000만 원 이하여가지고 그냥 과태료 100만 원 내고 그 전과도 안 생기는 거예요, 과태료는. 그랬는데 지금은 완전히 이게 바뀌어서 이 긴급조치를 위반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징역 1년 이하의 징역이나 아니면 벌금 1,000만 원 이하, 벌금은 전과가 남죠. 과태료는 전과가 안 남고 벌금 1,000만 원 이하의 처벌을 받을 수 있게끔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강화됐다. 그리고 스토킹 행위자가 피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의 가족, 동거인에게 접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피해자의 동거인과 가족도 긴급하게 이렇게 처분을 내릴 수 있어요. 접근하지 못하도록. 예전에는 이제 접근금지도 2개월씩 2회 연장해서 최장 6개월 2-2-2로 이제 접근 못하게 이렇게 했다고 하면, 최근에 이제 저희가 맡은 사건 경우에는 이 두 달 딱 끝나자마자 또 연락 오고 이러거든요. 이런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를 대비해서 이제는 기본 3개월로 해서 2회 연장까지 또 가능하니까 3, 3, 3 최장 9개월까지 이렇게 연장할 수 있는 거죠. 이 9개월 지나서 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 정도 되면 보통 감옥 갑니다. 스토킹 처벌법에 따라서 감옥 보내고, 저희가 스토킹 고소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꽤 센 벌금 아니면 집행유예가 나오고 있고, 지금 징역형을 노리는 사건들도 있어요.
스토킹을 당해 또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서 경찰한테 CCTV 같은 거를 보여달라고도 할 수 있나요?
예, 그렇죠. 내가 만약에 스토킹으로 닮았다는 의심이 충분히 든다면 경찰한테 이런 거 증거자료 확보를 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이 스토킹으로 일단 신고를 하고 수사를 진행되게끔 해볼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그게 무고가 되진 않으니까 일단 두려움이 있다면은 신고를 해보는 것도 방법이고, 또 요즘에는 카카오톡에 멀티 프로필을 이용해갖고 상대한테만 보내게 해서 계속 안 좋은 메시지를 거기다 써놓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상대는 이게 멀티 프로필인지 잘 모르고 매우 불안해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토킹으로 만약에 어려움을 받으시고 있다면은 예전에는 뭐 고소하고 처벌받고 1심, 2심, 3심까지 전에 저 사람이 나 죽이면 어떡해요, 그 전에 내가 좀 이 사람을 달래서 어떻게 좀 해볼게요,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다. 내가 지금 너무 힘드시다면 이 사람 달래려고 하지 마시고, 그런 사람들이 달래봤자 아무 효용이 없어요. 아무 쓸모가 없어요. 달래도 이런 사람들은 이 달래는 거가 자기의 스토킹에 대한 성과로서 뿌듯하기 때문에 계속 escalating 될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걸 달래려고 하지 마시고, 거기서 바로 예를 들어 변호사의 내용 증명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고소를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을 잠정조치시켜서 전자발찌 태우고 구치소 보내고 이렇게 되면 됩니다. 요즘에 금융치료라는 말이 유행하던데 그냥 이제 형량으로 이렇게 치유하시면 되는 거니까 절대 위축되지 마시고 엄격한 법의 절차를 통해서 지금 내 어려움을 구제받으시고 피해도 보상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